안녕하세요. 필라아티스트 정희경입니다. 오늘은 팔뚝살 빼는 법, 날씬한 팔 만들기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엎드려서 할 거예요. 먼저 매트에 엎드리실 텐데요. 팔은 편안한 너비로 벌려주시고 양손은 밴드를 잡으신 채로 뻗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뻗으신 자세에서 손은 어깨보다 넓게 벌리신 다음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 들면서 양팔을 넓게 벌리는 느낌으로 팔을 귀와 같은 높이를 들 겁니다. 마시는 호흡에 내려가고요. 다시 내쉬면서 코로 마시면서 내려가고 내쉬는 호흡에 올라옵니다. 코로 마시고요. 자, 열 번 하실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양팔을 뻗는 느낌으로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만 하시고요. 자, 이제 밴드는 그대로 자리에 두신 다음 한 팔씩 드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내리신 자세에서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자, 오른팔부터 쭉 뻗는 느낌으로 해서 들어 올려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내려가고요. 반대로 팔을 귀 높이까지 들면서 앞으로 뻗는 느낌. 자, 열 번까지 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하시고, 자, 엎드려서 하시는 동작을 하셨을 때 일어나셔서 네발 자세 하시고 다시 고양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허리를 이완을 시킬 겁니다. 손은 어깨보다 조금 앞에 두신 다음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등을 둥글게 말면서 마지막에 시선은 배꼽 바라보듯이 마시는 호흡에 머리에서부터 천천히 일직선으로 가고요.